혼합셈에 대한 내용이구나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. 그럼 제일 신경 써야 될 게 뭐라고요? 오늘 알아둘 거 공부했었는데 계산의 순서입니다. 제일 처음에 거듭제곱, 그 다음에 곱셈, 괄호 먼저 풀어야죠. 소괄호, 중괄호, 대괄호, 그 다음에 곱셈, 나눗셈, 덧셈, 뺄셈 갈 거예요. 자, 그럼 문제를 보니까 AB가 이렇게 주어져 있습니다. 일단 AB가 뭔지 이 수가 얼마인지 잘 감이 안 오니까 정리해서 계산하는 단계가 들어가야 될 겁니다. 즉 A값 구하고요. 두 번째 예상컨대 뭘 구하라 나올까? B 구하라고 나오겠죠. 그리고 끝나진 않을 것 같아요. 그러면 뭐 A 더하기 B를 하든 A 곱하기 B를 하든 무언가를 하라고 나오겠죠. 선생님이 슬쩍 보니까 A 나누기 B를 하라고 나와 있네요. 됐죠? 차례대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 자, A의 값을 구하라 그랬으니까 요거 계산해 봐야 됩니다. 계산할 때 하나 주의할 점. 아, 선생님 뺄셈은 덧셈으로 고치면 뒤에 오는 수의 부호 바꿔요. 이거 먼저 하시면 절대 안 돼요. 왜? 뺄셈, 덧셈보다는 거듭제곱이 가장 우선이니까 요만큼을 먼저 계산하는 게 제일 처음이죠. 그 다음 또 요만큼 계산하는 게 두 번째고 그것을 곱한 결과를 마이너스 2에서부터 빼줘야 되는 겁니다. 순서 따라오셨죠? 가볼게요. 자, 음수 2 한 다음에 마이너스까지 두는 겁니다. 마이너스 3을 두 번 곱하면 부호는 음수 두 번이니까 짝수번이니까 부호는 플러스가 될 테고 3을 두 번 곱하면 3, 3은 9 여기까지 따라올 수 있습니다. 곱하기 한 다음에 마이너스 3분의 1을 두 번 곱하면 일단 음수 두 번이니까 역시 부호는 플러스가 될 겁니다. 그 다음 3을 두 번 곱하면 9라 그랬고 2를 두 번 곱하면 2는 4 여기까지 갈 수 있겠죠. 문제가 좀 깔끔하게 나왔네요. 그죠? 왜? 약분되잖아요. 9분의 9 이렇게 약분할 수 있습니다. 곱셈 먼저니까. 그러면 마이너스 2 빼기 한 다음에 요만큼을 계산해 보시면 결과는 양수 곱하기 양수니까 양수가 될 거고요. 그 다음에 약분 약분돼서 그대로 4만 남죠. 그러니까 이제 뺄셈은 우리가 뭘로 고치면서 덧셈으로 고치면서 뒤에 오는 수의 부호를 바꾸니까 이렇게 되겠네요. 결국 같은 부호의 덧셈이니까 그 부호가 답의 부호, 절대값 2와 4의 합이니까 바로 6이 돼서 마이너스 6 이렇게 여러분들께서 A의 값을 구하는 게 첫 번째 단계가 되겠습니다. 됐죠? 자, 이제 B 가보겠습니다. 두 번째입니다. A 살짝 써놔야 되겠네요. A는 마이너스 6 써놓고 가겠습니다. 자, 이제 두 번째 B의 값 했습니다. 자, 요것도 가장 처음에 계산할 거 위에 있는 작은 숫자 보이죠? 거듭제곱 보이니까 제일 먼저 해야 됩니다. 그 다음은 덧셈보다는 곱셈이 먼저니까 그 다음 5분의 9하고 곱한 다음 그 결과를 마지막으로 이렇게 가야 되겠네요. 됐죠? 그러니까 B 한번 써볼게요. B는 마이너스 15분의 8 한 다음에 더하기까지 그대로 두고 마이너스 3분의 1 전체를 두 번 곱했으니 두 번 짝수번 부호는 플러스다.
3분의 1을 두 번 곱하면 3분의 1 곱하기 3분의 1 할 수 있죠? 얼마가 됩니까? 9분의 1. 그 다음 곱하기 5분의 9가 있어요. 이것도 좋죠? 왜? 약분되네요. 9분의 9 이렇게 약분됩니다. 그럼 우리 곱셈 먼저 계산할 거니까 앞에 마이너스 15분의 8 두고 더하기 한 다음에 이만큼은 그대로 부호가 플러스다라고 했고요. 5분의 1인 거 확인할 수 있는데 5분의 1을 어차피 15로 통분해야 돼. 3배 해주면 되겠죠? 15분의 분자도 3배 해주니까 1의 3배는 3. 됐나요? 그래서 서로 다른 부호의 덧셈입니다. 이렇게 바로 가도 되나요? 조금 어렵다면 이렇게 민 다음에 사이에 더하기 있다라고 생각하라 그랬죠? 그럼 서로 다른 부호의 덧셈이니까 절대값이 큰 쪽의 부호가 답의 부호, 두 수 15분의 절대값이죠. 15분의 8과 15분의 3의 차니까 15분의 8 빼기 3은 5가 돼서 결국 5로 약분해주면 마이너스 3분의 1 이렇게 여러분들이 B까지 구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이제 우리 세 번째 한번 들어가 볼 텐데요. 세 번째 A 나누기 B의 값이니까 여기다 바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 하얀색으로 볼게요. 3번 A 나누기 B, A 자리에 마이너스 6 나누기 B 자리에 마이너스 3분의 1 이렇게 넣어보면 곱셈으로 고치면서 당연히 역수 취해야죠. 자, 역수 취하면 마이너스 1분의 3이니까 그대로 마이너스 3이 돼서 결과는 같은 부호의 곱셈이니까 플러스 되면서 18 이렇게 구할 수 있습니다.